반갑습니다. 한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상위 노출에 대한 조금 불편한 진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블로그에서 상위 노출이 힘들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미 오래전에 이 내용을 알고 있었지만 포스팅을 하는 방법의 차이에 따라서 얼마든지 상위 노출이 가능하다는 것을 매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였습니다. 블로그의 불편한 진실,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겠지만 블로그에도 등급이 존재합니다. 그러한 내용이 통계적인 표로 안 나와 있어서 파악을 제대로 못하셨을 뿐입니다. 보통 블로그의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해서 황금 키워드라는 것을 많이 씁니다. 예를 들면 게임 블로그들이 자주 하는 키워드 하나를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쿠키런 킹덤 쿠폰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매월 조회수도 많고 문서수도 적은 황금 키워드가 분명합니다. 하지만 위와 같은 키워드로 포스팅을 했을 때 최적화 블로그와 인플루언서들이 대부분 최상단 1위부터 8위까지를 다 차지합니다. 이 키워드를 활용해서 포스팅을 제대로 한다면 파워링크보다 위에 있는 키워드입니다. 이런 키워드들을 최대한 많이 찾아서 포스팅을 한다면 본인의 블로그에 방문자 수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네이버 키워드 광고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포스팅만 잘하면 되는 그런 키워드입니다. 그런데 그게 아래 보시는 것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블로그 지수평가에 따라서 상위 노출의 기준은 위의 표처럼 정해져 있습니다. 1위부터 8위까지가 대부분이 최적화 블로그, 그리고 인플루언서들입니다. 준최적화라고 적혀있는 블로그들이 상위에 노출되는 경우는 제목 점수와 블로그 점수 및 포스팅 내용이 최적화 블로그보다 종합 점수가 좋아서 상위에 랭크되는 경우입니다. 많은 노력이 들어간 겁니다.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실 겁니다. 준최는 뭐고 최적화는 뭐지? 라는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블로그 지수에도 등급이란 것이 있습니다. 저품질, 일반, 준최 1부터 6까지, 그리고 최적화 1부터 3까지 총 10단계나 11단계의 등급이 존재합니다. 네이버에서는 상위 노출의 점수 같은 거는 없다고 얘기하고 랭킹 같은 건 없다고 얘기하지만 상위 노출이라는 단어 자체가 랭킹이 없으면 안 되는 구조입니다. 네이버에서 그런 등급 같은 건 없다고 말하지만 일반적으로 블로그마다 등급이란 게 존재합니다. 일반까지 포함한다면 11등급이 되고 일반을 제외하면 10등급으로 분류가 됩니다. 대부분 준최 1, 2, 3, 4 정도가 포함이 되실 겁니다. 이처럼 아무리 내가 포스팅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최상단 1위에서 3위까지 상단 노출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블로그는 최적화가 아니어도 준최에 맞는 키워드로 2위에서 3위 최상단에 노출된 포스팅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키워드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상위 노출을 보장받을 수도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황금 키워드는 노출수 대비 문서수가 적은 것입니다. 이건 틀린 말은 절대 아닙니다. 다만 본인의 블로그 지수에 따라서 황금 키워드를 뛰어넘는 블로그 지수에 맞는 말 그대로 블로그 지수별 황금 키워드를 찾고 그에 맞는 포스팅을 해야만 내가 쓴 글이 상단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게 쓴 내 글이 매번 노출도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듯 힘든 포스팅, 그렇지만 짜증난다고 힘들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최적화 블로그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상위에 랭크될 수 있는 키워드와 포스팅 방법에 따라서 최상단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건 나의 블로그 지수를 제대로 알고 포스팅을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저번 포스팅에서도 언급하였고 항상 저는 상단 노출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제 블로그에 모든 걸 기록해 놓았습니다. 지금 표를 보시면 블로그 아이디별로 점수 및 등급뿐만이 아니라 최근 30개의 게시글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지수 판단도 가능합니다. 본인이 적은 개별 글의 지수까지 판단을 할 수 있다면 뭐가 문제인지 판단을 해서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는 발판이 생기게 됩니다. 저는 이 블로그뿐만이 아니라 사업자 블로그, 티스토리까지 합치면 6개가 넘는 블로그가 있습니다. 보통 오래된 블로그가 최적화가 될 가능성이 많고 노출이 많이 된다는 썰이 있는데 그 말이 틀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돈을 주고 블로그를 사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입니다. 저도 이 블로그보다 오래된 블로그가 노출이나 최적화의 요소에서 판별에 이미 많은 점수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포스팅하기 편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오래된 블로그에는 수익형 블로그 형태로 운영을 합니다. 수익형 블로그는 정말 조심해서 글을 쓰지 않으면 하루아침에 저품질에 빠집니다. 저도 저품질을 몇 번 당해서 빠져나오느라 정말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상위 노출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상위 노출이 된다고 해서 갑자기 내가 올린 물건이 여러 개가 팔리거나 쿠팡 파트너스와 같이 방문자가 많아진다고 해서 수익률이 올라오고 그런 경우는 정말 극소수에게만 발생합니다. 하지만 방문자 수가 많이 없는 것보다 많이 있는 게 확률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요소가 큰 것은 사실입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불편한 진실이 있더라도 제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상위 노출에 대해서는 세부적으로 한 부분씩 나눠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블로그 지수도 알려드리고 준최적화에 맞는 키워드도 무료로 배포해드리니 구독과 좋아요를 하신 후 아래 댓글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